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기는 바로 진짜이야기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영탁. 그가 팬들의 심장을 단번에 저격할 만한 엄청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CD 한 장 없이도 무려 160쪽짜리 한정판 포토북을 공개하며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게다가 단돈 5천원 팬미팅 개최, 미발표곡 최초 공개, 심지어는 연기 도전까지. 그야말로 레전드 행보라 부를 만한 순간이죠. 과연 이 모든 파격적인 행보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트로트계의 아이콘 영탁이 또다시 업계의 판을 흔들었다. 이번에는 CD가 없는 앨범을 내놓았다. 그렇다고 해서 평범하게 넘어갈 영탁이 아니다. 그는 대신 무려 160쪽에 달하는 한정판 포토북을 팬들에게 공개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온라인 팬 커뮤니티와 SNS는 순식간에 폭발했다. CD 없이 앨범이라니 이게 가능한가? 포토북만으로도 심장이 터질 것 같다. 팬들은 경악과 설렘이 뒤섞인 반응을 보였다. 160쪽이라는 방대한 분량은 단순한 화보가 아니었다. 영탁의 음악 여정, 무대 뒤 일상, 연습실에서의 땀방울, 그리고 그가 직접 적은 손글씨 메모까지 담겨 있었다. 마치 영탁이라는 사람의 심장 속을 들여다보는 일기장 같았다. 포토북이 공개되던 날 팬카페 서버는 일시적으로 접속이 불가할 정도로 폭주했다. 예약 판매는 단 몇 분 만에 전량 매진되었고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는 웃돈이 붙기 시작했다. 음악업계 관계자들은 앨범의 개념을 완전히 뒤흔든 실험이라 평가했다. 하지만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영탁은 이 포토북과 함께 전례 없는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었다. 바로 마이너스 5천원 팬미팅. 보통 인기 가수들의 팬미팅 티켓 가격은 최소 수만 원대, VIP석은 수십만 원을 넘기도 한다. 그러나 영탁은 단돈 5천원이라는 믿을 수 없는 가격을 내걸었다. 팬들에게는 꿈만 같은 소식이었다. 내가 가진 건 노래와 마음뿐이야. 이번엔 내가 팬들에게 먼저 다가가고 싶었어. 영탁이 밝힌 팬미팅 기획 의도였다. 팬들은 눈물을 쏟았다. 경제적 부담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자리. 그것도 좋아하는 가수와 가까이에서 호흡할 수 있는 기회. 예매 사이트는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다운되었고 순식간에 SNS에는 마이너스 5천원의 기적이라는 해시태그가 퍼졌다. 팬미팅 현장은 예상보다 훨씬 더 뜨거웠다. 단순한 토크쇼가 아니었다.
영탁은 그 자리에서 아직 발표하지 않은 미공개 곡을 최초로 선보였다. 피아노 한 대와 마이크 하나만으로 꾸려진 무대에서 영탁은 팬들 앞에서 신곡을 처음으로 불렀다. 조용히 시작된 멜로디는 점점 고조되었고 후렴구가 터지자 팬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선물이었다. 그 곡은 아직 제목조차 공개되지 않은 곡이었지만 이미 팬들은 그 자리에서 함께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노래처럼 우리는 CD를 사러 온 게 아니라 그의 마음을 들으러 온 것이다. 한 팬의 말이 현장의 분위기를 압축했다. 그리고 마지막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영탁은 팬미팅이 끝날 무렵 조용히 한마디를 던졌다. 사실 저 연기에 도전합니다. 순간 현장은 얼어붙었다가 곧바로 함성과 환호로 뒤덮였다. 노래, 예능, 그리고 이제는 연기까지. 팬들은 놀람과 기대감으로 숨조차 고르지 못했다. 영탁의 마지막 한마디 저 연기에 도전합니다 는 단순한 깜짝 발언이 아니었다. 그 순간은 마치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았다. 팬들은 잠시 숨을 죽였고 곧바로 객석은 환호로 폭발했다. 몇몇 팬들은 눈물을 흘리며 우리 영탁이 드디어 새로운 길을 가는구나 라고 외쳤다. 발언 직후 한국은 물론 일본, 중국의 연예계 기사들이 일제히 이 소식을 헤드라인으로 다뤘다. 트로트 황제, 드라마 주인공으로 영탁, 노래 너머 연기까지 접수하나라는 기사들이 쏟아졌다. 음악평론가들은 단순한 가수의 확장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영역 확장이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제작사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이미 한 인기 드라마의 주연 제안을 받은 상태였다. 극중 캐릭터는 평범한 인생을 살다가 역경을 딛고 스타로 성장하는 인물. 어쩌면 영탁 자신의 삶과 겹쳐지는 스토리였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은 더욱 뜨겁게 반응했다. 연기 도전 발표 이후 영탁의 팬카페와 SNS는 그야말로 축제장이었다. 노래로 울리고 예능으로 웃기더니 이제 드라마로 심장까지 흔드는구나. 가수 영탁이 아니라 아티스트 영탁으로 완성되어가고 있다. 일본 팬덤은 열광적이었다. 일본 트로트 엔카 팬들은 영탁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이미 매료되어 있었다. 이제 그가 배우로 일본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할 가능성까지 생기자 일본 언론은 K트로트 스타가 제2 드라마 시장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다 고 대서특필했다. 영탁의 행보는 단순히 새로운 도전을 넘어 레전드라는 단어로 귀결되었다. 60쪽 한정판 포토북은 그의 과거와 현재를 기록했고 5천원 팬미팅은 팬들과의 현재를 함께 나누었으며 연기 도전은 그의 미래를 열어젖혔다.
하나의 사건만 놓고 보아도 충분히 화제가 될 일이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단기간에 연속적으로 터져 나오자 팬들과 업계는 충격을 넘어 경외심마저 느꼈다. 그야말로 심장 저격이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였다. 팬미팅의 마지막 순간 영탁은 무대 한가운데 서서 팬들에게 말했다. 제가 어디에 있든 무슨 도전을 하든 여러분이 제 옆에 있다는 걸 잊지 않겠습니다. 그 말과 함께 다시 한번 미발표 곡의 후렴구가 울려 퍼졌다. 팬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합창을 시작했다. 조명이 꺼지고 무대가 내려갔지만 그 순간의 울림은 오랫동안 가슴에 남았다. 포토북 공개, 5천원 팬미팅, 미발표 곡 최초 공개, 그리고 연기 도전. 이 일련의 사건은 영탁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도약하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의 여정을 함께 걸으며 기쁨과 충격을 동시에 경험했고, 그의 파격 행보가 만들어낼 파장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지금까지의 여정만으로도 충분히 레전드라 불릴 수 있다. 그러나 영탁은 멈추지 않는다. 그의 다음 한 걸음은 또 어떤 충격을 가져올까? 이제 팬들은 기다리는 법을 알았다. 그리고 그 기다림 속에서 영탁은 또다시 모두의 심장을 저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 무대가 끝난 후 객석은 이미 불이 꺼졌는데도 아무도 자리를 떠나지 않았다. 팬들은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속삭였다. 이게 진짜 끝일까? 아니면 또 다른 시작일까? 그 순간 대형 스크린이 다시 켜졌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장면이었다. 스크린 속에는 영탁의 새 프로젝트 예고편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카메라에 잡힌 그의 실루엣은 어둡고 강렬했으며 배경에는 긴장감 넘치는 음악이 깔려 있었다. Coming soon 2025라는 문구와 함께 활기 드라마 세트장에서 연기하는 모습, 딩 스튜디오에서 노래하는 장면, 그리고 팬들과 함께 웃고 우는 장면이 교차되며 화면에 나타났다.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다. 설마 음악과 드라마를 동시에? 이건 단순한 예고편이 아니라 선언이다. SNS는 순식간에 폭발했다. 영탁 레전드 행보, 심장 저격, 예고편 실화냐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다. 방송국과 제작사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이 정도의 충격과 파급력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시대의 전환점이다. 흥미로운 점은 업계가 단순히 그를 칭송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다는 것이다. 한 가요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영탁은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속할 수 없다. 그는 이미 종합 아티스트다. 하지만 그게 동시에 무서운 점이다. 하나의 장르에 머무르지 않겠다는 건.
경쟁자들이 더 이상 따라잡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하니까. 영탁의 행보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업계의 질서를 뒤흔드는 도전이었다. 가요계는 물론 드라마계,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가 그가 어떤 폭풍을 몰고 올지 촉각을 곤두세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결론은 단순했다. 우리는 어디든 따라간다. CD 없는 포토북 공개, 5천원 팬미팅, 미발표 곡 최초 공개, 그리고 연기 도전까지. 이미 팬들은 이 모든 파격을 함께 걸어왔고, 이제는 그 다음 장도 두려워하지 않았다. 팬들은 하나같이 느꼈다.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현상을 일으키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현상의 한가운데에 자신들이 있다는 자부심을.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영탁의 다음 한 수는 무엇인가? 지금까지의 행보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이고 전설적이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멈추지 않았다. 팬들은 직감했다. 앞으로 올 이야기는 지금까지의 모든 순간을 뛰어넘을 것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본 이야기는 단순한 가수 영탁의 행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시대를 흔드는 파격과 도전, 그리고 음악과 팬이 만들어낸 새로운 역사였습니다. CD 없는 앨범, 단돈 5천원 팬미팅, 미발표곡 최초 공개, 연기 도전까지 어느 하나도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길의 중심에는 언제나 팬이 있었습니다. 영탁은 자신만의 방식을 통해 팬들과 숨결을 맞추고 음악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는 단지 서막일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다가올 무대, 공개될 작품, 그리고 펼쳐질 새로운 도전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가장 강하게 울린 영탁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그 순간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의 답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진짜 이야기를 전하는 진짜 이야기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더 뜨겁고 생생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또 한 번 심장을 저격할 진짜 순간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